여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두 명의 시니어가 있습니다. 육십사 세의 김덕출 그리고 칠십삼 세의
제일 먼저
안중근 의사가 순국했던 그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심규섭. 인생의 황혼기라 불리는 나이에도 이들은 멈추지 않는 열정으로
예, 다롄의 러시아 거리입니다.
그렇죠.
카메라를 들고 중국 다롄과 리순으로 향했습니다.
우리가 러시아 거리를 보면서 거리고 있습니다. 표는 끊었는데
모든 이야기는 우연히 시작되었습니다.
비 오는 날은 이런 그 중국 음식이 땡겨요, 그죠?
예, 그래요. 내가 얼마 전에 그 영화 하얼빈을 봤는데 그, 그 안중근 의사가 뤼순 감옥에서 순국하셨다는데 거기 리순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거기가 다 대련 아닌가요?
예. 예. 음. 음. 아, 그 다롄, 다롄입니다.
다롄, 다롄, 아, 중국어 다롄.
중국어로 다롄.
짜장면 한 그릇 앞에서 우리도 중국의 배낭여행 한번 가보자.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한번 갑시다.
그저 던진 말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약 한 달간의 땀방울이 필요했습니다.
좋아요. 그 리순 감옥에 우리 이 안중근 의사 그 돌아가신 그 장소 위에 그냥 갖다 놔두고, 그죠?
스마트폰으로 알리페이 등록을 하고 서툰 중국어
올라가가지고 지소수도 그렇게 여행을
你是哪国人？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직접 항공권과 호텔을 예약하는 일까지 젊은이들에게는 익숙한 과정도 그들에게는 하나하나가 새로운 도전이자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호텔 예약과 항공권 예매도.
이 모든 준비 과정이 바로 시니어 배낭여행 탐방기의 시작입니다.
선생님, 우리 중국 다롄에 가는 겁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 오월 십일일 작은 해프닝 끝에 비행기에 몸을 싣고 설렘과 긴장 속에 다롄에 도착했습니다.
네, 다롄 리순 여행인데요. 드디어 이제 비행기가 출발했습니다.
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첫
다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번째 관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호텔로 갔다가 바로
과연 알리페이로 택시 요금을 무사히 결제할 수 있을까 조마조마했지만 결과는 성공.
택시 타고 지금 일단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작은 성공이 큰 기쁨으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따뜻하고 편안하게 우리를 맞이해준 이케 이케아 호텔, 일 박에 이만 팔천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각자 독방을 쓸 수 있다는 점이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렴하면서도 시설이 훌륭했습니다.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호텔 앞 식당에서 볶음면으로 간단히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이제 이번 여행의 가장 중요한 목적지 리순으로 향할 시간입니다. 다롄에서 택시로 이동한 리순 감옥. 이곳은 우리 역사에 깊이 새겨진 아픔과 숭고함이 공존하는 장소입니다. 안중근 의사, 신채호 선생 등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이곳에 갇혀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이게 저 게스트 번호들,
특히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신 안중근 의사께서 재판을 받고 천구백십 년 순국하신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여기에도 방에 보면,
차가운 감방을 둘러보고 고문실의 흔적을 마주하며 안중근 의사의 마지막 순간이 담긴 독감방 앞에 섰을 때 가슴 깊은 곳에서 먹먹함이 차올랐습니다.
야, 어마어마하다. 무시무시하네. 이분이 다 여기서, 여기서 계신 삼 개월 계시다가 이제 순국을 하셨는데, 일본에, 일본에 항고를 하지 말아라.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신 의사님의 애국심 앞에서 우리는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항고를 하면 유치한 목숨을 순국을 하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너는 예, 순국해라. 선생님, 예.
이번 여행을 통해 안중근 의사의 발자취를 영상에 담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드디어 리순 감옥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우리가 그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처럼 이곳 리순에서 우리는 과거와 마주하고 미래를 생각했습니다.
우리 그 선열들, 우리 조상님들의 예, 진짜 이 그 험난한 길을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걸었던, 예, 그런 그 어떤 그 광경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똑똑히 봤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역사 탐방 후 활기찬 리순 야시장으로 향하려 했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자유여행의 묘미일까요?
버스 타고 우리가 가고 있는데 가다가 버스 탄 기분이 중국에 가는 방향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버스에서 내려서 어?
야시장을 찾아 한참을 헤매다 작은 시장에 들러 맛있는 딸기를 맛보았습니다.
신성이 이 과일 많이 파네. 과일 여기 나네, 그죠? 싸네.
중국 딸기는 정말 싸고 맛있더군요.
두, 두 분에 사천 원이니까 싸네요.
포기하지 않고 현지 분의 도움을 받아 드디어 진짜 야시장을 찾았습니다.
까제 까제 까제죠, 그죠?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활기찬 리순 야시장.
야, 이게 까제가 많. 체리가 싱싱하네.
다양한 먹거리와 사람들의 북적임 속에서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참외고 이거
중국식 호떡도 맛보고 저렴하고 양 많은 돼지고기 덮밥으로 든든하게 배를 채웠습니다.
식었네. 맛이 어때요?
긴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찾은 발 마사지 샵, 한국 돈 삼만 오천 원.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큰 지출이었지만 그만한 가치가 충분했습니다. 하루의 고단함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이렇게 배낭여행 첫날 밤이 깊어갑니다. 여행 이튿날 아침은 호텔 옆 춘이라는 작은 식당에서 시작했습니다. 만두, 죽, 전, 오리알 등 중국 사람들이 평소 먹는 다양한 메뉴를 사천육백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는 현지인 맛집이었습니다. 소박하지만 정성이 느껴지는 맛에 감탄했죠.
반찬을 한 개만 하기로 했는데
든든하게 아침 식사를 마치고 중산광장을 거쳐 지하철을 타고 동방수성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 지하철. 드디어 이게 나와서
이곳은 중국판 베네치아로 불리는 아름다운 관광 명소입니다.
좋습니다.
이게 보면 수로가 계속 한 바퀴 쭉 돌게 꼭 그 이탈리아의 베니스, 베니스, 베네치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예. 베네치아 온 것 같죠? 베니스. 예.
그죠?
예, 맞아요. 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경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또 이 신혼부부들이 웨딩 촬영도 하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예. 예. 우리 너무 우리, 우리 혼자 보기 아깝습니다.
그렇죠? <laughs>
넓은 규모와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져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다롄에 왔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별미, 성게 만두도 맛보았습니다.
아, 이게 성게 만두랍니다.
바다의 풍미가 가득한 만두를 맛보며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사진도 찍고
동방수성에 왔다가 잘 구경하고 마쳤습니다.
이게 보면 수로가 계속 한 바퀴 쭉 돌게 꼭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그...
이어서 찾은 곳은 러시아 거리. 옛 러시아 건축물들이 늘어선 이곳에서는 또 다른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잠시 호텔에서 휴식을 취한 뒤 우리는 다시 춘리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자, 할 수 있습니까?
어제 맛본 돼지고기 덮밥의 맛을 잊을 수 없었거든요.
만든 덮밥입니다. 계란국을 줍니다. 계란국.
싸게 먹었습니다.
오늘은 카메라 삼각대를 세우고 서로를 찍어주며 이 모든 과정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먹은 음식값이 얼마나 돼요? 우리가 칠천 엔입니다. 돈 한국 돈으로 삼천이백 원 정도.
시니어 유튜버로서의 열정을 불태운 순간이었죠.
여기다 이제 만두 하나 먹었잖아요. 그죠? 만두 한 개가
점심 후에는 서안로 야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지하 먹자 골목은 그야말로 음식 천국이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음식들이 우리를 유혹했고 귀여운 개와 고양이와 놀 수 있는 애완동물 카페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먹는 거 하세요.
이곳에서 우리는 중국식 해전 샤브샤브를 맛보았습니다. 인당 오천 원 정도로 예상보다 비싸지 않았습니다. 간식으로는 유명한 구운 냉면도 빼놓을 수 없었죠.
이거 하나 먹자고, 이거.
새로운 음식에 도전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성해광장. 인천 월미도를 연상케 하는 바닷가 광장이었지만 그 규모는 훨씬 웅장했습니다. 놀이시설도 많고 볼거리도 가득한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펼쳐지는 화려한 레이저 쇼였습니다. 환상적인 빛의 향연에 넋을 잃고 감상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시원한 수박으로 달래며 다롄에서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아침, 우리는 대련역으로 향했습니다. 역에 가면 사람 냄새를 느낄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이것도 사람들이 되게 많네, 그죠? 그렇죠.
역에서 돌아오는 길에 발견한 깔끔한 식당, 이곳에서 다롄의 또 다른 명물 개불덮밥에 도전했습니다. 성게, 새우, 개불을 함께 볶아 만든 이색적인 요리였는데 주방장의 요리 과정을 직접 촬영하며
회 먹잖아요, 회를.
그렇죠. 회
그거 덮밥이네, 그거 덮밥.
맛을 보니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그 이름 뭐지?
성게 만두에 이어 개불덮밥까지 다롄의 명물 음식을 모두 맛본 성공적인 미식 경험이었습니다.
보세요. 맛있어요?
여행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번 여행은 현지식만 먹었잖아요.
자유여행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마음 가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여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김 박사님 덕분에 이번 이번 여행은 정말 한 일주일 발굴하고 골고루
먹고 싶은 것을 먹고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여행 후 진정한 재미와 효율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이 금악이, 금액이 취소, 취소. 이게
열한 시 삼십 분 체크아웃 후 우리는 다시 춘린식당으로 향했습니다.
티코아.
티후지
이번에는 중국식 국수입니다.
아, 맛있겠네, 그죠?
세 번째 방문할 만큼 맛과 가격에 만족한 우리의
매운맛 맛이 나고,
매콤해요.
단골집이 된 셈이죠.
짭짤하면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롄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박 삼일간의 짧지만 강렬했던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두 시니어의 배낭여행 도전기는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짧게. 여기 도착했는데 이미. 아, 이제 된 것 같다.
준비 과정부터 여행의 순간순간까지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그
중산의 다롄의 가오.
네, 신규성 선생님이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도전을 성공으로 이끌어내면서 큰 성취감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지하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아, 드디어 중국에 와서 지하철 타는데 성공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위순 감옥에서 역사의 의미를 되새기고 동방수성의 아름다움과 성의 광장의 화려함을 즐겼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야시장에서 다양한 먹거리를 맛보고 현지 맛집을 찾아다니며 미식 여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아침에도
무엇보다 항공권과 호텔을 포함한 총 여행 경비가 약 사십만 원, 일반 패키지 여행의 절반 수준으로 알찬 여행을 즐길 수 있었다는 점이 뿌듯했습니다.
네, 방향이 많은 사람들이 버스에서 내려서 들어가고 있는데,
네가
스스로 계획하고 준비한 자유여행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처럼 열정과 도전하는 마음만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여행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배낭여행 도전기가 망설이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의미 있는 방문해서 같이 한번 의논을 해.
예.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요. 정말 볼거리도 많고.
자유여행이 훨씬 좋다.
예.
왜냐하면 시간이 일단 여유가 많아요.
그렇죠.
시간 여유가 많아서 우리가 맛있는 음식점을 찾아다닐 수 있고 우리가 가고 싶은 곳을 그냥 편안하게 갔다 올 수 있잖아요.
예. 아, 좋은 데야. 좋은 데만 갔어요.
중국에 와가지고 대부분이잖아요.
갔다가.
대부분. 인천에 샀는데.